안녕하세요. 금강거 빠데 작업합니다. 금강거 빠데 작업. 페인트를 칠하기 위해서 빠데 작업합니다. 빠데 작업. 집이 지금 오래돼가지고 금강것을 빠데 작업을 해놔야지 나중에 칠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빠데 작업을 하는데 원래 지금 한번 갈아야 되는데 지금 그냥 빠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데 좀 힘들네, 힘들어. 맨 여자가 일을 하니까 좀 일이 힘들어, 힘들어. 순식간에 안 나가네, 안 나가. 지금 3일째 일을 하고 있는데 아, 힘드네요. 보시면 옛날 금간 거 금이 좀 가 있거든요. 쭉 이렇게 빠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다예요, 바다. 이게 지금 바다고 이게 이제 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딱 밀면 잘 나갑니다. 이거는 초등학생 5학년, 6학년 정도 할 수 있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좀 하기가 싫네요. 제가 원래 이런 일 안 하는데 어쨌든 와야지가 시키니까 또 해야지 뭐 어쩌겠습니까? 어떻게, 잘 보여요? 안녕하세요. 네, 네. 금강을 하고 있는데 금이 지금 얘네 엄마가 아까 밑작업을 해놔가지고 지금 많이 없네, 할 것이. 그래서 할 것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채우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비가 온다니까 날씨가 날따하네, 따뜻해. 이따 뵐게요. 이따 다시 올게요.
아.